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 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다육이 분갈이를 해주면서 겨울철 다육이는 분갈이를 하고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골든시노이고요. 교배종이죠. 잎장이 이렇게 어, 둥그스름하면서도 끝에 가시가 매력적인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고요. 어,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지만 한번 분리를 해서 어, 한 몸인지 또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엽이 많이 지고 있는 이 상태이기 때문에 어, 제가 이 하엽 정리를 할 때는 목대가 가는 아이들은 이렇게 미리 분무를 조금 해준 다음에 한 시간쯤 후에 어, 하엽 정리를 해주면 목대가 부러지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 이거를 한번 분리를 해서 뿌리 부분도 어떤 상태로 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빠져나옵니다. 어, 이것도 역시 흙은 산마사를 써서 그렇게 키운 상태네요. 산마사도 어, 강모래처럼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물 흡수도 잘 되고요. 그리고 또 물 빠짐도 좋은 그런 흙이죠. 산마사를 쓰면 어, 또 농장주들은 어, 하시는 말씀이 웃자라지 않는다고, 그리고 어, 다육이가 예쁘게 큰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엽 역시 엄청나게 많습니다. 뿌리가 왕성해요. 건강하게 잘 컸습니다. 뿌리도. 하엽을 뗄 때 제가 어, 말씀을 드렸죠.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 물을 미리 분무로 하엽을 적셔준 다음에 한참 있다가 한 1시간쯤 후에 하엽 정리를 하면 부드럽게 쉽게 잘 떨어지고 목대 부분도 다치지 않고 뗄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목소리 상태가 조금 안 좋더라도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엽은 잘 떨어지고 음, 보니까 한몸 군생입니다. 예, 보니까 적심군생 같고요. 자연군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런 핀셋이 많이 궁금하시죠? 음, 이거는 제가 인터넷에서 어, 구매를 합니다. 인터넷 들어가면 이비인후과 핀셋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런 핀셋이 나와요. 거기서 보시고 어, 센치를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하엽 정리하기에 딱 좋은 사이즈예요. 십육 센티미터 정도, 아니면 또 더 작은 걸 찾으시면 십사 센티미터 정도, 어, 그거를 선택을 하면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십육 센티미터가 가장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갈이 하는 데는, 어, 십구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어, 이십 센티미터 정도면 충분한 것 같더라고요. 인터넷 들어가 보면 검색을 하실 때 이비인후과 핀셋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가까운 의료기 상사 있죠. 의료기를 파는, 어, 그런 곳에 또 가시면 가서 이비인후과 핀셋 이렇게 한번 찾아보세요. 어, 가까운 데 계시다면 그런 데 가셔도 또 더 좋은 핀셋을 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흙은 대충 털어주고요. 뿌리가 굉장히 왕성하네요. 잔뿌리도 많고 솜털 뿌리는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이렇게 왕성하게 뿌리가 건강합니다. 음, 이거는 제가 뿌리를, 어, 정리를 하지 않고, 어, 자르지도 않고 그대로 펼쳐서 심어 주겠습니다. 분갈이 하실 때 이렇게 하엽은 깨끗이 떼서 분갈이를 해주시면 더 좋겠죠. 깔끔해진 얼굴을 보면 기분이 더 좋잖아요. 화분은, 어, 이렇게 목대는 길지는 않지만 그래도 오래 묵어서 이렇게 목대가 굵습니다. 이 가운데에 적심 자국이 있고요. 어, 새도로 이렇게 나와서 잘 자라줬는데, 어, 목대는 굉장히 커요. 그러나 목대가 그렇게 길지는 않기 때문에, 어, 조금 높은 화분이긴 하나 여기에다 심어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서 여기에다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 심어주도록 할게요. 먼저 휴가토를 깔아줍니다. 화분이 또 크고 깊기 때문에 휴가토를 깔아주고, 그 다음에 마사와 난석을 팔십 퍼센트 하고 상토와 지렁이 분변토를 저는 어, 이십 퍼센트만 씁니다. 그렇게 해서 심어주면 되고요. 많이 습한 집은 구 대 일 정도로 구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심어주면 물 빠짐이 더 좋겠죠. 화분 그림을 예쁜 곳으로 한번 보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분갈이를 하기 힘들 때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큰 핀셋이 있습니다. 이런 거를 구비를 해놨다가 이렇게 살짝 걸어서 화분에다 이렇게 놓고 모양을 잡은 후에 심어주면 또 쉽게 분갈이를 할 수가 있죠. 목대가 이렇게 짧을 때는 화분에 심을 때 흙이 어느 정도 덮였는지를 잘 볼 수가 없어요. 저는 뿌리를 펼쳐서 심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해서 또 심어주기도 합니다. 뒤쪽도 이렇게 채워주고요. 이렇게 해주면 뿌리 속으로 흙이 살살살 들어가죠. 그리고 안쪽 뿌리 쪽 부분으로 이렇게 공간이 빈 데서 밀어주면 됩니다. 흙을. 그리고 핀셋을 어느 정도 흙을 채웠으면 빼주는 게 좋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또 탁탁탁탁 쳐주고요. 안쪽에 뿌리 부분 쪽에 흙이 덜 찰 경우에 흙의 뿌리가 완전히 덮여야 되는데 그렇게 덜 덮이면 또 물 흡수가 하는 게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어, 다육이가 항상 물이 고픈 모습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안쪽 뿌리 쪽 부분까지 흙을 잘 덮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복토는 중마사로 해서 저는 해줍니다.
복토하실 때, 어, 뿌리 쪽이 잘 안 보이도록, 어, 잘 덮어줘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다 마쳤습니다. 어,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난 다음에, 어, 물을 언제 줘야 될지 또 궁금하시죠? 제가 어제 영상을 올리면서, 어, 물 주는 시기를 제가 얘기로 들려줬어야 되는데 그거를 제가 누락을 했더라고요. 깜빡하고, 어, 제가 글로써 그냥 써놨는데, 어, 겨울에는 이렇게 추운 겨울에는 기온이 많이 내려가죠. 겨울에도 우리가 분갈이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다육이를 또 예쁜 다육이를 사다 보면, 어, 인터넷상에서 구매를 하다 보면 화분에서 분리를 해서 흙을 깨끗이 해서 또 보내주죠. 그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또 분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겨울에도 예쁜 다육이를 보면 또 구매를 하고 싶고, 그렇게 오면 또 분갈이를 하게 되죠. 어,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나서, 어, 겨울에도 분갈이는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또 겨울에 기온이 낮을 때 분갈이를 하고 나서 물을, 어, 첫 번째 물을 언제쯤 줘야 될지 많이 궁금하기도 합니다. 어, 겨울에 이렇게 기온이 많이 내려가면 흙 속에 있는 수분만으로도, 어, 버틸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어, 물을 한 번쯤은 또 줘야 되기 때문에, 어, 실내에서 따뜻한 곳에서 물을 주되 어, 영상 오 도 이상 항상, 어, 온도를 유지해야 다육이가 얼지 않고, 어, 건강하게 잘 자란다고, 냉해를 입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어, 이렇게 겨울에 분갈이를 하고 나서, 어, 첫 번째 물은, 어, 최소한 이십 일이 지나서 물을 조금씩 주는데 한꺼번에 물을 많이 주지 마시고 물을 가장자리로 해서 한 반 정도만, 오십 퍼센트만 물을 주세요. 물을 주는 양의 오십 퍼센트만 물을 주고, 그리고, 어, 물을 주고 난 후에 따뜻한 곳에서 관리를 해야 됩니다. 베란다에서나 그리고 키핑동 그리고 노지, 어, 이렇게, 어, 관리를 하실 때 어, 실내에서는 어, 십 도 이상 따뜻한 곳에서 어, 물을 주면서 또 물이 마를 때까지 그렇게 해 주셔야 다육이가 냉해를 입지 않고 건강하게 어, 잘 자라줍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이렇게 분갈이를 해놓고 한참 있어도 다육이가 어, 이렇게 문제가 있지 않아요. 잎장이 많이 시들거리고 어, 그렇다면 어, 물을 주시는데 처음에는 한 오십 퍼센트만 주시고 그 다음에 한 삼 주 정도 더 있다가 물을 한번 흠뻑 주시면 됩니다. 네, 한번 그렇게 주고 나면 약간 흔들림이 있던 다육이들도 자리를 딱 잡습니다. 그렇게 관리를 해 주시고요. 어, 제가 늘 얘기하지만 요즘 기온이 한참 많이 내려가죠. 영하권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다육이 냉해를 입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해 주셔야 됩니다. 어, 다육이를 처음 접하시고 우리 초보맘님들은 어, 사계절을 관리하기가 참 힘이 들어요. 어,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 어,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유튜버들이 하는 말씀을 또 듣고 많이 참고도 되겠지만 어, 가장 중요한 거는 다육이는 물을 안 준다고 해서 그렇게 쉽게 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물을 과하게 줘서 무름병이 오고 또 이렇게 추울 때는 냉해를 입고 화분 속에 물이 가득 차 있어서 어, 빨리 건조되지 않으면 또 뿌리가 얼기도 하고 잎장이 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관리하는 방법이 다 달라서 우리 초보 다육맘님들이 어, 많이 힘든 부분이 있지만 이렇게 유튜버님들이 또 이렇게 좋은 정보를 많이 주기 때문에 잘 보시고 어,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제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어, 봐야만이 어, 정보를 정확하게 얻을 수가 있고요. 어, 또 제가 키우는 어, 그 경험으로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어, 참고만 하시고 내 가정의 환경을 먼저 파악을 해야 된다고 제가 늘 말씀을 하죠. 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골든시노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정말 예쁘죠? 어, 이렇게 예쁜 골든시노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힐링이 많이 되실 거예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실 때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 구독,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안녕히 계세요.